바울 곁의 사람들 가운데 여섯 번째, 오늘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혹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신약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 브리스길라라는 여자처럼 한 여자의 생이 복음을 위해 그렇게 아름답게 바쳐지고 헌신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그토록 강렬하게 잊혀지지 않고 오랫동안 바울의 기억을 사로잡았던 여성이 있었다면 브리스길라라는 여인입니다. 이 부인은 가정주부로서, 그리고 아내로서, 사업가로서, 교사로서, 친구로서 그녀가 한 모든 일들은 기독교의 신앙을 드러내주는 것이었고, 신약시대 복음을 위해 헌신해야 할 모든 여성들에게 귀감이 되는 자매였습니다. 하나의 마들격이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름은 신약에 총 여섯 번 언급이 됐는데 세 번은 바울 서신에 나오고 세 번은 어디에 나옵니까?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그런데 바울과 누가도 그 세 번의 언급 가운데 두 번은 브리스길라의 이름을 남편의 이름 아굴라보다 어떻게 합니까? 앞에 두고 있습니다. 보통 그 남편의 이름이 먼저 나오고 부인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 가정은 부인의 이름이 먼저 나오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바울이 사용한 브리스가란 이름에서 우리는 그때 로마의 저명한 가문이라 할 수 있는 브리스가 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굴라의 아내가 로마의 명문 가문의 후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당시 세속사회에서 아내의 이름이 남편의 이름보다 먼저 나오게 될 때는 그건 대개 아내의 사회적인 지위가 남편보다 높은 경우에는 아내 이름을 먼저 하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브리스가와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두 사람은 늘 부부가 함께 등장을 합니다. 아주 화목한 부부요, 주님의 일에 한 팀이 돼서 헌신한 이런 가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신약에 나오는 하나의 부부라 할 수 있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바울을 통해 회심했다는 기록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고린도에서 처음 만났는데 처음 만났을 때 이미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로마에서 왔는데 그리스도인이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학자들이 봅니다. 로마에서 교회를 다닌 그리스도인으로 이미 복음을 그 전에 받았습니다.
천구백 년 독일의 교회 역사가인 아돌프 하르낙이라는 사람은 이들 부부가 로마 교회의 창립 멤버였다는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신약신학의 유명한 학자인 에프 에프 브루스도 그 견해를 같이 했습니다. 자, 바울 곁의 사람들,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제일 첫 번째, 고난을 잘 극복한 부부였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게 되면 개인이나 가정생활한 부부도 반드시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려움과 고난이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 교회를 잘 섬기고 사업에도 큰 성공을 한 사람들, 좀 생활에 좀 넉넉한 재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사업에 큰 성공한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갑자기 모든 사업을 접고 로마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 당시 로마에는 한 오만 명 정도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많이 산 거죠. 로마시 전체의 인구가 오십만 명 정도 됐는데 오만 명이니까 굉장히 십분의 일이죠. 굉장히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주후 사십구 년에 일어난 유대인 폭동 혹은 소동 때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유대인 추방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왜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떠나라고 했는가? 추측을 해볼 때에 로마의 기독교의 복음이 전파되자 유대인들과 복음을 받은 그 기독교인들, 같은 유대인이면서도 예수 믿는 유대인들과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전통적인 유대인과의 마찰이 생기게 되면서 이것이 소동이 일어나게 된 원인으로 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때문에 자꾸 복잡한 일이 생기니까, 시끄러워지니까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유대인들은 전부 다 이 로마를 떠나라, 로마 도시를 떠나게 이렇게 추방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들 부부가 사업을 잘 하다가 갑자기 떠나라는 이런 명을 받고는 로마에서 사업을 정, 정리하고 또 정들었던 로마 교회를 떠나서 하는 수 없이 고린도의 상업도시인 고린도에 오게 됐어요. 그들이 잘 정착된 사업에서 손을 떼니까 물질적인 피해가 컸을 뿐 아니라 또한 영적으로 정든 로마 교회를 떠나니까 얼마나 영적으로도 큰 손해겠어요. 이것은 그들에게 찾아온 하나의 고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아는 이가 없는 상업도시인 고린도에 와서 다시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는 그들은 외로운 고린도에 와서 그래도 고난을 잘 참고 극복하면서 부부가 하나가 돼서 그 어려움을 잘 참아나가고 있으면서 그곳에서 사업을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고린도에서 예상치 못하게 사업을 자리 잡고 하게 될 때에 비즈니스 관계로 직장을 이렇게 찾아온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사도 바울을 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의 이 장막 사업 비즈니스에 직장을 좀 달라고 해서 바울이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 비즈니스에 찾아오게 되면서 이제 그 비즈니스 사업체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정말 외로운 고린도에 와서 고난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도 바울을 만나서 나중에 큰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고 성령의 충만한 체험을 하게 되고 또 고린도 교회를 같이 세우고 고린도 전도와 선교에 완전히 팀이 돼가지고 한 동역자 역할을 했어요. 완전한 수족이 됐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도 큰 힘이 되고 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게도 영적인 지도자인 바울을 만나가지고 그의 생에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고 헌신하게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고난이 합력에 뭘 이루었습니까? 선을 이루는 거예요. 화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고린도에 와서 뭐가 됐습니까? 복을 받게 됐어요. 복이 변장된 고난을 통해서 찾아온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생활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도 예상치 못한 크고 작은 고난이 올 때가 있는데 이 고난을 잘 참고 극복하게 되면 반드시 그 고난 뒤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복이 반드시 숨어 있다는 사실. 두 번째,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어떤 분인가? 큰 사업가인 동시에 주님의 일에 발벗고 헌신한 일꾼입니다. 어떤 학자에 의하면 아굴라에게는 이 텐트 기술이 있었고 브리스길라에게는 돈과 연줄이 있어서 부부가 공동으로 천막 제조와 수공 상사를 소유했어요. 로마에서도 비즈니스를 잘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에 와서 사업을 했는데 사도 바울은 천막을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기술로 낮에는 선교사지만 이렇게 fully support를 하는 교회가 없기 때문에 낮에는 일하고 그래서 생계와 선교비를 해결하고 밤에는 오후에는 나가 전도했어요. 사도 바울은 일하기 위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사업체에 찾아오게 됐고 그래서 그들은 섭리 가운데 사업적인 일로 만나게 됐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 보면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면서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장막 만드는 것이었더라. 바울이 나중에 일을 잘하게 하고 진실하게 잘하니까 또 이분이 믿음이 있고 크리스찬이라 그러니까 또 그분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이분은 보통분이 아니라 정말 선교사여 사도다. 그래서 바울이 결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이 브리스길라 집에서 같이 먹고 자면서 같이 비즈니스도 하면서 같이 이제는 전도하다 보니 굉장히 가까워지게 됐어요. 그래서 목회자와 선교사와 평신도 지도자와의 아름다운 관계를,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게 된 거예요. 아굴라 부부는 평일에는 바울과 함께 일했고 안식일에는 회당에 참여했는데 이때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을 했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큰 은혜를 받게 됐고 그 후로 내가 해야 할 일이 뭔가 바울 사도를 도와서 주님의 일에 협력하는 전도와 선교에 교회 봉사에 훌륭한 동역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들 부부는 자기 자신의 물질과 시간을 바쳐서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일에 크게 헌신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자기의 일보다도 예수님의 일을 항상 먼저 하는 헌신자였다 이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주님의 일을 좀 하자 그러면 아, 목사님 차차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비즈니스를 좀, 좀 더 하고 돈 좀 더 벌고 조금 더 있다가 그때는 제가 목사님 가방 끈 잡고 내가 선교 같이 갑니다. 저는 그런 사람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한 명도 같이 가는 사람 없어. 지금 하지 않으면 못합니다. 차차 하지 차차 하지 그러다가 어떻게 합니까? 아차차 한다 이게. 자기 일을 먼저 하고 나중에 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이제는 사업보다도 주님의 일을 먼저 하는 그런 헌신자가 된 거지요. 세 번째, 남편이 주를 위해 헌신하도록 적극적인 내조를 잘한 내조의 여왕이었다. 요즘 연속극 가운데 내조의 여왕이라는 게 있습니까?
백권사님이 있어요? 그, 그 끝나지 않았습니까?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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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끝났어. 그 연속극은 벌써. 예. 진짜 내조의 여왕이 이 브리스길라라요. 이게 신앙생활에 미지근하고 소극적인 성격의 남편이 주님의 일에 헌신하려면 그 아내의 지혜로운 영적인 내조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남편 아굴라는 이지적이고 차분한 성격의 소유자로 사업에 바빠서 주님의 일에는 처음에는 소극적이었으나 아내 브리스길라의 영적인 내조로 혹은 기도의 내조로 지혜로운 내조로 남편도 점점 점점 육적인 남편이 영적으로 바뀌어지게 됐다. 이게 남자는 누구에게 달렸다고? 여자에게 달렸다. 이게. 때로는 남편에게 칭찬과 격려의 박수를 보내기도 하고 때로는 다투기까지 하면서 그 남편의 미온적인 신앙을 책망하고 교정시키면서 복음사역에 함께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할 것을 권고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온적이고 소극적인 그 남편 여러분 아굴라가 그 아내를 통해서 여러분 영적으로 변화가 된 거예요. 바뀐 거예요. 그죠? 이런 말이 있지요. 세계는 남성에 의해 움직여지지만은 남성을 움직이는 건 누구라고요? 여성에 의해서 되어진다. 여전도 회원들의 첫 번째 해야 할 중요한 임무와 사명 중에 하나는 여러분 교회에서도 봉사를 잘해야 되지만은 남편의 영적인 성숙과 헌신을 위한 돕는 배필로서의 적극적인 내조가 브리스길라처럼 있어야 된다. 브리스길라를 통해서 아마 그 남편이 더 헌신적인 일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부인들이 더 영적으로 성숙해야 되고, 부인들이 더 지혜로워야 되고, 부인들이 남편을 내조하되 특별히 영적인 내조를 잘 해야 된다. 자, 이제 네 번째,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주의 종들을 사랑하고 생명을 내놓을 정도로 충성된 동역자였다는 겁니다. 바울이 일 년 반 동안의 고린도 사역을 마치고 고린도를 떠나서 수리아와 겐그리아 그리고 에베소로 갈 때에도 이들 부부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바울이 가는 선교 여행에 같이 동행을 했어요.
바울은 에베소에 도착하자 항상 하던 것 같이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이 차 선교여행 제일 마지막에 에베소 지역을 돌렸지요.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했는데 사도행전 십팔 장 십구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그들을 에베소에 그냥 머물러 두었습니다. 이 말은 에베소에 머물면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집을 교회로 개방해서 믿음의 형제들을 대접하여 사역하게 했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제삼 차 선교 사역을 에베소에서 할 때 도왔고 그곳에 체류하다가 주후 오십사 년 혹은 오십육 년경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죽은 후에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다시 로마로 돌아간 것이 것으로 보입니다. 돌아가서 다시 로마에 가서 교회를 세웠다. 그것이 로마서 십육 장 오 절, 내 집에 있는 교회. 로마의 제일 마지막에 가서는 교회를 세우고 이방인 선교에 힘을 썼다 이게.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주의 종들에게와 교회에 또 다른 성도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는 인물이었습니다. 고린도에서는 바울을 도왔고 일 차 에베소 사역에서는 아볼로라는 목회자를 도왔고 이 차 에베소 사역에서는 바울과 디모데를 도왔습니다. 로마에서는 이방인들을 도왔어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발이 넓은 사람이요, 신앙도 있지만 인품도 성품도 참 융화를 잘하고 거기다가 재력까지 있으니까 그는 정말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하나님의 사업에 영향력을 미치고 바울을 도울 뿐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또 교회를 찾아온 사람들을 음식을 대접하고 또 마실 걸 대접하고 요즘 말하면 커피도 주고 음식도 주고 하면서 정말 이 사람 부부가 불평 하나 없이 헌신적으로 봉사했어요. 그러므로 진정한 일꾼은 이처럼 어느 곳에서든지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와 주의 종들과 사람들에게 뭘 줘야 됩니까? 유익을 줍니다. 그렇죠. 이들은 앞에서 뛰는 리더는 아니라 할지라도 붙임성 있게 조용히 협력하는 조력자로서의 위치로 만족했습니다. 리더는 한두 명이면 돼요. 여러분 좋은 리더도 필요하지만 good follower, 잘 따라가는 사람, 이것이 리더십에 굉장히 중요해요. 리더도 좋은 리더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좋은 팔로워가 여러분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정말 훌륭한 조력자로서의 위치로 만족했어요. 이 사람들은 사람을 끌어당기고 향기가 나는 그리스도인이요, 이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기울어져 가는 곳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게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인물이라 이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가는 곳마다 교회가 살아나고 여러분 그 공동체가 힘을 얻고 생동감이 들기 시작한다 이게. 그들은 자기의 사업으로 얻은 물질의 많은 것을 교회와 주의 종들을 섬기는 데 기쁘게 사용했습니다. 아마 이 바울이 선교할 때에 전도할 때에 전도비가 많이 들었을 텐데 아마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사업해서 번 돈의 많은 일부를 이 전도비로 사용하게 했고, 또 바울이 여러분 혼자 독신 아니요. 그러니까 먹을 것 문제도 아마 이 브리스길라 이 부인이 쿡을 열심히 해가지고 바울을 음식 대접하고 식사 제공하고 그렇게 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예. 나중에는 자기들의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바울을 변호하고 지켰다고 로마서에 말합니다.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그래서 바울을 동고, 바울과 동고동락을 하면서 바울을 악한 자에게서 지키고 바울의 대변자 역할을 해주고 생명을 내걸고 바울을 보호자처럼 보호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주의 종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협력하는 동역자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주의 종들이 어려울 때 보호해주는 방패 역할하는 보호자가 되십시오. 갈라디아 육 장 육 절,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무엇을 함께하라? 좋은 것을 함께하라. 아, 목사님이니까 대접받으려고 저러는구나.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함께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새벽기도 후에 그 참 시간이 좋아요. 그 어차피 breakfast 간단하게 해야 되니까 여기 맥도날드나 간단한 이런 식당 같은 데서 같이 이렇게 breakfast 같이 하면서 또 평소에 좀 대화도 나누고 또 신앙 상담도 하고 어, 그러면서 좋은 이렇게 교우 관계를 맺는 것도 참 좋다.
어쨌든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하나님의 일에 부부가 한 팀이 되어서 바울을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도왔고, 그리고 자기의 집을 때로는 오픈해가지고 교회로 사용하면서, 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성도들 섬겼어요. 아, 우리 최 권사님, 최 권사님 집에서 만약에 교회가 시작이 된다 그러면 얼마나 희생이 클 거예요. 매일마다 프라이버시 없어지는 거죠. 집을 오픈해야 되지요. 아이들이 와가지고 또 뭐, 뭐 마신다 그러다가 뭐 쏟들이게 되면 카페도 다 망가지지요. 매일마다 청소를 해야 되지요. 또 오게 되면 식사도 제공해야 되지요. 뭐 그래서 또 예배를 드리면 또 옆집이 시끄럽다고 할까봐 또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러는 이런 고통을 다 페이 코스트 값을 치르면서 자기 집을 오픈해가지고 바울은 고린도에서도 에베소에서도 로마에서도 자기 집이 바로 교회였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여러분의 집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십시오. 저도 과거에 그 개척교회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어, 이제 주중에 성경 공부를 어느 안수사 집에서 했는데, 그 아이들이 그냥 그 마치고 나서 뭘 먹다가 이거 쏟아가지고 깨끗한 카페트 세 개에 나중에 그냥 뭐 이렇게 색깔 있는 그 주스인가 그거 쏟아가지고 큰 그냥 좀 안 좋게 됐어요. 결국은 한 달 후에 아이고 목사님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우리 집 장소 이제 더 이상 제공하기 어렵겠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래도 해야 됩니다. 저는 또 그런 용기는 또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뭐 그렇게 하지요 뭐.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복을 못 받더라고. 나중에 어, gembling에 손을 대가지고 몇백만 불 돈을 날린, 날린 거고 아, 나중에 어려움 당을 봤습니다. 뭐 꼭 그것 때문에 그거는 아닌데. 어쨌든 자기 집을 오픈한다는 것은 이거 쉬운 게 아니라 이게. 음. 이 브리스길라는 비즈니스 원래 맨인데 바울을 만나 헌신하게 되고 선교의 전도에 눈이 튀게 되고, 이제는 비즈니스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의 일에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헌신해서 주님의 일에 더 우선적으로 봉사하여 내 생의 목적과 가치가 육적인 가치에서 영적인 가치로 바뀐 사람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이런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같은 헌신된 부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도 브리스가와 같은 아굴라와 같은 신앙을 주시고 주님의 일에 협력자가 동역자가 되게 해주시고 또 봉사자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일에 헌신적으로 희생적으로 또 선교사역에 내 자신의 모든 걸 드릴 수 있는 이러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해주시옵소서.